우리는 박지현의 첫 미니앨범이 성공하기를 기대합니다. 박지현, 그 이름만으로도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드는 매력적인 아티스트입니다. 다양한 매력을 가진 박지현이 드디어 첫 번째 미니앨범을 발매한다고 하니 많은 이들이 그가 선보일 음악과 그만의 독특한 색깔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번 앨범은 그동안 꾸준히 음악 활동을 해온 그의 열정과 그가 추구하는 예술적 정체성을 잘 담아낸 작품으로 2024년 1월 13일 오후 6시에 공식 발매될 예정입니다. 우리는 이 앨범이 단순히 박지현의 첫 발걸음이 아니라 그의 음악적 미래를 알리는 중요한 출발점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박지현의 음악적 성장과 첫 미니앨범의 의미. 박지현은 그동안 여러 방송과 예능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대중에게 자신의 매력을 각인시킨 바 있습니다. 그는 털털하고 솔직한 성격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고 그의 이러한 특성은 음악 활동에서도 큰 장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별표 별표 첫 번째 미니앨범 오션 별표 별표는 그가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감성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음악적 여정을 예고하는 중요한 앨범입니다. 박지현은 고향인 목포에서 자라난 만큼 그가 이 앨범의 제목을 오션, 오션으로 정한 데에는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을 것입니다. 목포는 바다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그의 음악 속에서도 바다와 관련된 다양한 감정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션이라는 제목이 주는 감성은 그가 음악으로 전하려는 이야기를 잘 전달할 수 있는 중요한 키워드가 될 것입니다. 이번 앨범을 통해 박지현은 자신의 고향을 넘어 대양으로 나아가려는 큰 꿈을 품고 있음을 알리고 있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 펼칠 음악적 세계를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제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션 앨범에 담긴 다양한 감성. 박지현의 첫 미니 앨범 별표 별표 오션 별표 별표는 단순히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감성을 엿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앨범 자켓 이미지에서부터 이미 그의 스타일을 엿볼 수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앨범의 자켓 이미지에서 세련된 블랙 의상을 착용하고 있으며 그의 스타일은 감각적이면서도 성숙한 매력을 뽐냅니다. 이번 앨범은 그가 어느 하나의 이미지에 국한되지 않고 다채로운 감성을 표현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박지현은 털털하고 소탈한 성격으로 팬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지만 무대에 오르면 완전히 다른 인물로 변신합니다. 그의 무대는 늘 세련되며 감각적인 스타일을 자랑하는데 이번 앨범 역시 그런 매력을 충분히 담고 있을 것입니다.
앨범 속 곡들은 감성적이면서도 깊이가 있으며 박지현의 목소리가 그만의 특별한 감성을 어떻게 표현해낼지 기대감을 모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가 이번 앨범에서 보여줄 별표 별표 오션 별표 별표는 단순한 제목을 넘어서 그의 감성의 깊이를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말입니다. 바다처럼 넓고 깊은 감정을 표현하는 앨범이 될 것이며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자연스러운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 털털한 매력에서 스타로. 박지현은 그동안 털털한 성격으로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매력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모습에 그치지 않고 일상 속에서 보여주는 자연스러운 모습에도 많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할 때마다 그의 진솔하고 털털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별표 별표 나 혼자 산다 별표 별표에서 보여준 박지현의 일상은 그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실제 사람들과 감정을 나누고 공감하는 존재임을 보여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매력이 그를 예능 대세로 만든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의 음악에서는 또 다른 매력을 볼 수 있습니다. 음악과 예능은 겉보기에는 크게 관련이 없어 보일 수 있지만 박지현은 두 분야 모두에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했습니다. 특히 이번 첫 미니 앨범에서는 그가 가진 감성적 깊이를 한층 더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는 이제 순수한 매력과 함께 성숙하고 감성적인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확장하려고 합니다. 미니 앨범을 통해 그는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실히 알릴 것이며 팬들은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음악적 세계에 더 큰 기대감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오션 앨범의 수록곡 분석, 박지현만의 감성을 담다. 박지현의 첫 번째 미니 앨범인 오션은 단순히 그의 음악적 출발점을 나타내는 앨범이 아닙니다. 이 앨범은 그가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감정과 이야기를 온전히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앨범의 수록곡들 하나하나에는 그가 살아온 여정과 경험, 그리고 그가 가진 감성적인 깊이가 고스란히 담겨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앨범의 주요 곡 중 하나인 별표 별표 오션 별표 별표는 박지현이 자주 언급한 바다와 관련된 이미지와 감정이 느껴지는 곡일 것입니다. 바다는 무한한 가능성을 상징하는 요소로 그가 자신의 음악을 통해 자유롭고 넓은 세상을 탐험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별표 별표 오션 별표 별표는 박지현이 목포에서의 삶을 바탕으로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려는 꿈과 열망을 표현한 곡이 될 것입니다. 그가 이 곡을 통해 전하려는 메시지는 단순히 물리적 공간을 넘어서 자아의 성숙과 감정의 깊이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오션 외에도 앨범에는 다양한 감성적 곡들이 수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박지현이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어두운 감정에서부터 밝고 희망적인 메시지까지 다채로운 감정선을 그려낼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앨범은 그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는 데 중요한 작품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앨범을 통해 박지현이 단순히 음악적 아이콘이 아니라 감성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거듭나는 과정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박지현의 이미지 변화, 도회적인 매력의 새로운 모습. 박지현은 데뷔 초기부터 꾸준히 변화를 추구해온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이미지 변화는 단지 외모적인 변화에 그치지 않고 그의 음악적 세계관과 스타일, 그리고 팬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대한 깊은 고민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박지현은 이제 도회적이고 세련된 이미지를 전면에 내세우며 성숙한 아티스트로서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그의 첫 미니 앨범의 자켓 이미지나 뮤직비디오 티저에서 볼 수 있듯이 박지현은 이제까지의 소탈한 이미지에서 벗어나 더 세련되고 도회적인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더 이상 단순한 아이돌이 아닌 성장한 아티스트로서 팬들에게 다가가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박지현은 이번 앨범을 통해 모든 이들이 그의 음악적 깊이를 이해하고 그가 가진 매력을 한층 더 진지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할 것입니다. 팬들과의 관계, 자연스러움과 솔직함. 박지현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그의 자연스러움과 솔직함입니다. 그는 꾸밈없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면서 팬들과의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보여준 그의 털털한 성격과 자연스러운 매력은 그가 어떤 무대에서도 자기 자신을 그대로 드러낼 수 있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 그의 이러한 진솔함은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션스 앨범 역시 그의 자연스러움과 솔직함이 고스란히 담길 것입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음악을 들으며 그가 보여주는 진심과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가 앞으로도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음악과 팬들과의 관계를 지속해 나갈 것이라는 점에서 그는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박지현의 음악적 미래, 글로벌한 스타로의 도약. 박지현은 국내외 팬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첫 미니 앨범은 국내 음악 시장을 넘어 해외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음악은 한국적인 감성과 글로벌적인 트렌드를 잘 융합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의 음악이 글로벌 시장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국내외 팬들에게 감동적인 음악을 전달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을 통해 트로트와 대중음악의 경계를 넘어서 전 세계 팬들에게 한국의 음악적 깊이와 아름다움을 알릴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션은 그가 글로벌 시장으로 나아가는 첫 번째 발걸음이 될 것이며 이를 통해 박지현은 국제적인 음악 스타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 첫 미니 앨범을 응원하며 박지현의 첫 번째 미니 앨범 별표 별표 오션 별표 별표는 그의 음악적 여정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작품입니다. 이 앨범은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음악을 넘어서 그가 걸어온 길과 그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작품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이번 앨범을 통해 박지현의 음악적 색깔과 감성을 이해하고 그가 만들어갈 미래의 음악적 세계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박지현이 음악을 통해 자신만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그의 첫 미니 앨범에 대한 큰 응원을 보내야 할 때입니다. 박지현의 오션 앨범이 대박을 터뜨리길, 그가 음악적 성취를 이루며 글로벌 아티스트로 거듭나기를 응원합니다. 박지현의 첫 미니 앨범이 그의 새로운 음악적 장을 열어주는 중요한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